2025년 11월 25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6장 찬송하겠습니다. 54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8장 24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8장 24절에서 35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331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35절 함께 읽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이매 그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12,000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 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대로 진행을 했고, 그리고 아이성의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여리고성에 승리한 이후에는 바로 아이성 전투로 이어졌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진 그 즉시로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은 아이성으로 진군하여 또 그 성을 정탐하고 바로 전쟁을 했지만 패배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승리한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한 이후에 바로 전쟁을 이어가지는 않습니다. 전쟁을 잠시 멈추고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신명기 27장에서 모세가 명령한 대로 에발산으로 가서 철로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만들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돌에 기록했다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명령한 대로 이방인을 포함해서 이스라엘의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서고 또 나머지 절반은 그리심산에 서서 축복과 저주에 관한 모든 율법을 낭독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것들이었고 여호수아는 그 율법 그대로 하나님 앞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한 후에 에발산이 있는 세겜까지 40리가 넘는 거리를 이동을 한 다음에 그곳에서 모세가 명령한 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예배를 드린 겁니다. 지금 생각으로는 40리가 얼마 되지 않는 거리일 수도 있지만 교통이 불편했던 당시에는 굉장히 멀고 또한 험난한 그런 길이었습니다. 아이성 전투에 승리한 직후였습니다. 그 직후에 40리가 넘는 그 길을 여호수아 혼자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장정만 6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그 대규모의 사람들이 한꺼번에 이동을 하는 것 자체가 보통 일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지금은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고 있는 그런 기간입니다. 하루하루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상황이고 적들에게 빈틈을 보이거나 허술하게 대비하면 죽음을 피할 수 없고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전시 상황입니다. 그러나 시급하면 시급할수록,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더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걸어야 할 줄 믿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보다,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보다 모세가 명령한 율법대로 행하는 것이 어떤 성공보다, 어떤 성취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우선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투에 승리한 직후라도, 또 지금 가나안 정복 전쟁이 진행 중인 그런 극박한 상황일지라도, 하루하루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그런 전시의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40리나 되는 그 거리를 걸어서 이동을 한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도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또 시급한 일들이 있습니다. 하루하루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그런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먹고 사는 일에 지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무너질 수도 있고 몰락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이유로 인하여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단을 쌓고 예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발산으로 가서 예배를 드리고 모세의 율법대로 순종한 이 시점, 바로 아이성을 점령한 이유라는 것이 우리에게 신앙의 교훈을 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이성 승리 이후에 계속 전쟁을 이어간 것이 아니라 전쟁을 멈추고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을 낭독했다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세가 명령한 그대로 순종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아이성 전투에 승리한 후에 예배를 드리고 모세의 율법을 기록했고 율법을 낭독했습니다. 거듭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 삶에서도 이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이 전쟁을 수행하겠다는 결단과도 같은 행위였습니다. 전쟁에서의 승리가 자칫 교만과 자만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아이성 패배를 통해서 잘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승리한 이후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낭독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고 유지되도록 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스라엘은 순종하는 관계입니다. 이 관계가 깨어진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뜻대로 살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게 되는 그런 관계로 살아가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관계가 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낭독하면서 이 율법이 그들의 삶의 중심이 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어떤 일을 치르고 난 이후에, 어떤 성공을 거두고 난 이후에, 혹은 교회에서 큰 행사를 치르고 난 이후에 하는 행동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행사들을 치르고 나면 우리의 마음에 지치고 상처가 찾아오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홀해지거나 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상황입니다. 큰 행사를 치른 겁니다. 아이성 전투라는 큰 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렀습니다. 그 이후에 무엇을 했느냐? 그것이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준다는 겁니다. 큰 행사를 치른 그 이후에 바로 하나님께로 달려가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과의 신뢰의 관계가 깨어지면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뜻대로 살아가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교만이고 자만 아니겠습니까? 성공한 이후에 어려움이 없이 일이 잘 되고 있을 때 교만과 자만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렇지 않으려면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 있어야 합니다. 급하면 급할수록 더더욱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고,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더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목적이, 우리 삶의 목표가 성공이나 성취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삶의 목적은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내가 높아지거나 내가 인정을 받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아닙니다. 전쟁에 승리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목표를 이루고 나서 하나님과 멀어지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되고 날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 교만에 빠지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전쟁을 잠시 멈추고 에발산에 가서 제단을 쌓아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들었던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순종하는 존재입니다. 이 관계가 깨어지지 않도록 바쁜 일상 중에라도 잠시 우리의 걸음을 멈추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예배를 드리시고 또 늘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의 기도를 하시고 기도를 드리시고 오늘도 말씀을 기준 삼고 거울 삼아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지 않도록, 특별히 우리 삶의 큰 행사들을 치르고 어떤 일들을 잘 마친 그 이후라면 더더욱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관계가 소원해지지 않도록 하나님 의지하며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우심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몸과 마음의 아픔으로 고통 중에 있는 우리 교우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특히 입원 중에 있는 교우들, 또 우리 가족들, 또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아픔 가운데 있는 우리 교우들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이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아버지 하나님 점령한 후에 아이성으로 아버지 하나님 달려가서 실패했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여 주셔야 하는 것인데, 아버지 하나님, 자만하여 교만하여 아이성 패배라는 큰 아버지 아픔과 상처를 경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중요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중심에 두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께 집중하며 신뢰하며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공한 이후에 아버지 어려움이 없이 일이 잘 되고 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면 그것이 무엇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인데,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에 승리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목표를 이루고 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연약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에 귀 기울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급하면 급할수록 아버지 하나님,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더더욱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 얼마나 많은 또 몸과 마음의 아픔으로 고통 중에 있는 교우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아시고 그 아픔을 아시고 그 가족들을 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환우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헤아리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지금도 아버지 하나님, 홀로 외로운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 고통 중에 있는 우리 교우들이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고통 중에서 아버지 울부짖는 우리 교우들, 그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만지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소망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아버지 하나님 아픔 가운데 고통 중에 있지만 더더욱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경험하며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 가족들의 아픔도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에 아버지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늘 잊지 않고 기억하며 헤아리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급하면 급할수록 바쁘면 바쁠수록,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더더욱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삶의 목적을, 삶의 본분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에 승리하는 것, 사업에 성공하는 것, 목표를 이루는 것, 인정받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우리 삶의 목적을 잊지 않도록 성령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을 이루고 나서 하나님과 멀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있는 우리라면 이 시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끈끈하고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더욱 깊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과 여호수아가 행한 것처럼 전쟁을 잠시 멈추고 가던 길을 멈추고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그 삶의 여유가 우리 삶에도 날마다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시고 우리는 순종하는 이 관계가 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 그 명단, 그 이름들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아버지 하나님 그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는 교우들 그리고 그 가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소망 잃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나라와 또 교회를 위하여 귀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고통 중에 있는 우리 교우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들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채우시는 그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으로 나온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의 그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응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총과 평강이 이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자손들 앞길 위에도 항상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